주원이랑 같이 타요. 주혜 여기 보고 안녕. 안녕. 안녕 안 해? 주원이도 안녕. 저 옆에 타봐. 엄청 잘 탄다며? 응. 엄마 밑에서 찍고 있어. 어, 아빠랑 먼저 타면 그 다음 엄마랑 타자. 어, 주원아 내려오면 엄마랑 타자. 응. 어, 주원이 중간에 타야 돼? 어, 주혜 그대로 들어 올려졌네. 주원아, 얼마나 잘 타나 보여줘요. 어? 주원이 어디 가요? 아, 옆에. 어, 주원아 거기 놔둬. 엄마 나중에 탈게. 아이고, 효자네. 아이고, 효자네. 내려와요. 꽉 잡고. 우와, 어? 주원이가 더 빨리 내려오는데? 와, 아빠 무게가 있으니까 상당히 올라오는구나. 제일 재밌었어? 아, 오빤 벌써 또 달려나가네. 또 탈 거야? 그래, 타. 주혜 혼자도 탈 수 있을 것 같지 않아? 응.
주혜가 혼자 타봐.
어. 끝.